안녕하세요 여러분, 청주열린도서관입니다. 이번 6월은 호국보훈의 달을 맞아 전쟁사에 관한 주제로 큐레이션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여러분, 혹시 올해가 한국 전쟁 70주년이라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참전 용사분들에게 감사하는 마음을 담아 이번 달 마지막 주에는 한국 전쟁에 관한 도서들을 소개하겠습니다. 어떤 도서들이 있을지 함께 보실까요? 첫 번째로 한국 전쟁의 감추어진 역사를 재조명한 콜디스트 윈터입니다. 이 책은 전쟁사의 흐름이나 과정을 다루기보다는 전쟁을 두고 펼치는 인물들의 논리나 정치, 경제, 그리고 사회적 배경을 구체적으로 묘사하는 데에 중점을 두었습니다. 작가는 혼란스러운 정치 세력과 일부 군인들의 무능한 전략, 모순적인 인간상 등 한반도를 둘러싸고 벌어진 사회적 흐름을 날카롭고 냉소적으로 비판하였습니다. 6.25 전쟁의 참혹한 현실로 벌어진 당대 사회와 인간상에 대한 폭넓은 견해를 얻을 수 있으니 한번 읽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로 구술사로 읽는 한국전쟁입니다. 이 책은 한국전쟁을 겪은 사람들의 이야기를 엮은 것으로 전쟁 상황이나 과정 같은 큰 사건을 담기보다는 개개인이 느낀 공포와 두려움에 초점 맞춰 한국전쟁의 참혹함을 보여줍니다. 이처럼 이 도서는 단순히 역사를 관찰하는 것을 넘어 전쟁을 경험한 이들의 아픔을 생생히 전해 듣고 공감하며 한국사의 안타까운 과거를 돌아보는 기회를 마련해줍니다. 한국전쟁 70주년을 맞아 우리의 아픈 역사를 다시 한번 기억하고 전쟁으로 희생된 많은 분들을 추모하는 마음을 가지며 이 책을 보시면 어떨까요? 이번 시간에는 한국전쟁의 배경과 전쟁을 겪은 이들의 이야기를 담은 도서들을 소개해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은 한국전쟁의 모습을 사진으로 보여주는 도서, 그리고 관련 어린이 도서를 준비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